일 인당 백만 원 이하라서 징계가 불가하다는 말이 사법정의입니까? 지난 오월 지귀연 부장판사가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졌고 이 판사 당사자는 저는 삼겹살에 소주만 마십니다 라고 하면서 의혹을 부인해 왔는데요. 룸살롱 내부 사진이 공개되자 말을 바꿨습니다. 법원 감사실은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한 감사를 거쳤지만 결국 징계하지 않았는데요. 최근 국정감사에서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바로 백칠십만 원, 지귀연 부장판사가 변호사와 가진 술자리에서 결제된 금액입니다. 법원 윤리감사실은 일 인당 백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징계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죠? 검사 구십구만 원 세트 기억하십니까? 바로 이 검사 구십구만 원 접대 세트의 데자뷰를 보는 것 같습니다. 구십구만 원 검사 세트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라임사태 김봉현 회장으로부터 술 접대를 받은 검사들이 논란이 되자 일 인당 접대 비용이 구십육만 이천 원이라서 내부에서도 징계하지도 처벌하지도 않았던 사건입니다. 우석준 대법관, 커피를 뽑아 마시려고 팔백 원을 가져다 쓴 버스기사의 해고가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전주지법 강동극 판사, 회사 사무실 냉장고에서 과자 두 개 천오십 원어치 과자를 먹은 화물차 기사에게 오만 원의 벌금을 선고했습니다. 판사들은 왜 이럴까요? 서민들을 향해서는 단돈 팔백 원도 천 원도 엄격하게 죄를 물어서 처벌하고 정작 제 식구인 판사가 백칠십만 원 룸살롱 접대를 받아도 처벌은커녕 징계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사회의 모순이고 불의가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 불의란 말입니까? 대한민국 판사들의 이중잣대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닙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은 지금도 에서 유효하다고 국민들은 믿고 있습니다. 사법부 내부에서 자성하고 자정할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법부는 결국 제 식구 감싸기를 선택했습니다. 이것으로 끝일까요? 아닙니다. 이번 지귀연 부장판사 백칠십만 원 룸살롱 접대 무징계 사태는 결국 개혁의 불씨를 활활 피우게 될 것입니다.